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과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에 대해서 질문을 해오고 있습니다. 어, 역사운동을 하는 분들은 이제 대단히 좀 불편한 단체로 이제 인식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국립중앙박물관은 계속 많이 리모델링을 하고 많이 바꾸는데도 끝까지 바꾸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는 낙랑군 칠을 절대로 폐기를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는 이제 눈치를 보고 낙랑군도 되도록이면 국사책에서 빼는 쪽으로 하는데, 오직 우리나라 가장 큰 국립박물관, 중앙박물관 여기서는 낙랑군을 끝까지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 여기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여러분들 그냥 국사편찬위원회는 우리나라 역사 편찬해 주는 좋은 단체인 줄 알았는데, 어, 최근에 전라도 천년사 문제 때 국정감사 때 관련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우리의 문제가 아니다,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이미 이 내용을 썼다라고 국사편찬위원회를 끌어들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이야기는 국립중앙박물관이 왜 평양 낙랑군을 끝까지 고집하고 있고 국사편찬위원회가 왜 가야를 임나라고, 일본서기 임나, 일본부의 임나라고 주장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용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오직 하나, 미련 때문입니다. 미련 때문. 도대체 어떤 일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여기가 바로 뭐 호텔 아닙니다. 호텔이 아니라 바로 국립중앙박물관, 아주 멋있게 지었죠. 우리나라 최고의 박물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멋지게 지어놨는데 문제는 한 가지만 바꾸면 되겠는데, 이 최근에 광개토왕 호태왕 비문도 전시를 하면서 대단히 많은 호응을 얻고 있는데, 그런데 오직 딱 하나 절대로 바꾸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뭔지 아시죠? 바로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는 낙랑군 전시관은 절대로 바꾸지 않고 끝까지 고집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의 영상을 홈페이지 들어가시고 영상을 보시면 낙랑군이 설치되었다고 해설글을 이렇게 영상을 남겨놨습니다. 자, 고조선은 기원전 백팔 년에 망했고 한나라는 고조선을 멸망시키고 낙랑군을 설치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과연 한나라가 고조선을 멸망시켰습니까? 이것도 거짓말이죠. 거짓말인데 지금 뭐 조선 총독부 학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대로 지금 계속 이렇게 인용하기 때문에 그대로 가는 건데요. 중요한 거는 뭐냐, 낙랑군의 위치에 대해서는 대단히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영상을 보시면 낙랑군의 위치에 대해서 나름대로 세 가지 설에 대해서 살짝 잡아 놓고, 그러면서 낙랑군은 있었다는 쪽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제작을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이제 내용을 보시고요.
그 영상 중에 하나가 바로 낙랑의 대표 무덤 석암리 구에서 발, 이렇게 발견된 바로 여러분들 바클 허리띠 모습 보시기 바랍니다. 용이 이렇게 수놓아져 있는 저 바클, 저것이 낙랑의 최고급 분, 이제 분묘로 보고, 왜냐하면 저 바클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국보로까지 매겨놨습니다. 근데 저 낙랑은 어떻습니까? 한나라 낙랑의 대표적인 무덤인데 문제는 뭐냐? 정작 한나라의 황제는 저런 바클을 차보지도 않았습니다. 왜? 중국의 한나라에서는 저런 바클이 나오질 않습니다. 당시 한나라는 저 정도의 바클을 만들 수 있는 세련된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바클은 한나라의 바클이 아닌 걸로 밝혀졌는데, 오직 우리나라 대표 박물관인 국립중앙박물관에서는 저 바클을 끝까지 낙랑군의 바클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자, 이 내용을 여러분들께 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저걸 고집하는지 이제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낙랑군 유물 떠오르면 떠오르는 인물이 바로 세키노 다다시죠. 관야정이랍니다. 자, 세키노 다다시가 그 물, 예, 평양의 낙랑 고분을 열고 낙랑 유물을 다 거의 다 찾아낸 인물이죠. 자, 세키노 다다시가 먼저 조선을, 일본이 조선을 합병, 쉽게 말하면 어때? 강제적으로 뺏고 난 뒤에 바로 여러분들 보시면 천구백십오 년에 어떤 책이 나오느냐? 천구백십 년 우리나라는 경술국치를 당했고요. 일본은 이때 이제 조선을 빼앗는데 오 년 뒤에 조선 고족도부라는 쉽게 말하면 도록이 나옵니다. 여기는 뭐냐면 낙랑군이라든지 우리나라 모든 주요 유적지 사진이 여러분들 이 안에 유적지의 유물 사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책임자가 세키노 다다시였죠. 그래서 천구백십오 년부터 천구백삼십오 년까지 쭉 이렇게 매년 계속 발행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는데요. 저기에 보시면 낙랑군 유물이 평양에 있다는 쪽으로 도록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세키노 다다시의 작품이었고요. 자, 세키노 다다시의 일기장이 최근에 주목을 받았죠. 여러분들 첫 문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평양의 낙랑유물을 발굴해가지고 낙랑유물이 넘쳐나가지고 주체를 못할 때 이 양반이 어디를 갔느냐면 중국의 북경에 갔는데 북경 유리창 골동품 가게를 갑니다. 거기에 가서 했던 일을 일기장으로 남겨놨는데 보시기 바랍니다. 북경 유리창가에 골동품점을 둘러보고 조선 총독부 박물관을 위하여 한 대의 발굴품을 삼백 엔에 구입했다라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어마어마한 금액을 들여가지고 조선 총독부 박물관을 위해서 유리창에서 한나라의 유물을 사들였다 이겁니다. 왜? 여러분 이해 안 되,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요거죠. 왜? 평양에 지금 무덤만 파면 전부 다 낙랑군 한사군의 유물이 나온다고 우리는 배웠는데 정작 그 유물을 발굴한 사람은 지금 어느 한쪽에 가서 어떻습니까? 북경에 가서 골동품 가게에서 한나라 유물을 삼백 엔이나 주면서 구입을 합니다. 누구를 위해서? 조선 총독부 박물관을 위해서. 그리고 또 이게가 나옵니다. 천구백십팔 년 삼월 이십일 유리창을 또 갔습니다. 골동품에는 비교적 한대의 발굴품이 많고 낙랑 출토, 낙랑 유물이 많았다는 겁니다. 모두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적극적으로 수집하였다라는 기록을 남겨놨습니다. 평양에 땅만 파면 낙랑군 유물이 발굴되는데 왜 이분은 북경 유리창 골동품상을 어슬렁거리면서 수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한사군 낙랑군 유물을 사들였을까요? 여기가 여러분들 북경 유리창입니다. 북경 가시는 분들은, 골동품에 관심 있는 분들은 반드시 들르는 거리 중에 하나가 여기입니다. 왜? 지금도 골동품 가게가 계속 있습니다. 저기 가보시면 진짜 뺄 거 빼고 다 있습니다. 저게 북경 유리창에 지금 골동품 가게의 모습인데 저기를 세키노 다다시가 가서 한나라 유물을 다, 다 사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낙랑군이 평양에 있다면 여러분들 북경의 유리창은 거리가 대단히 많이 떨어져 있죠. 그런데 왜 평양에 발굴된 낙랑군 유물이 북경 유리창까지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리를 이동해가지고 거기에서 많은 거래가 이루어졌을까요? 요것도 의문점입니다. 그 의문점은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 풀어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될 거, 바로 조선 총독부 박물관을 위해서 낙랑군 유물, 한나라 유물을 그 액을 가지고 골동품상에서 사들였다는데, 그 조선 총독부 박물관의 이름을 바꾼 것이 여러분들 뭐냐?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지금 우리가 한국의 최고의 박물관인 국립중앙박물관의 전신은 바로 조선 총독부 한나라 유물을 사들였던, 골동품상에서 한나라 유물을 사들였던 조선 총독부 박물관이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의 전신입니다. 그때의 모습을 사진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제는 여러분들 이해하시겠죠? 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한나라 낙랑군 유물을 뺄 수가 없을까요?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의 전신이 조선 총독부의 박물관이었고, 거기에 뭐가 있다? 우리나라 역사를 조작하기 위해서 평양에서 발굴된 낙랑군 한사군 유물이 아닌 어디? 북경 유리창에서 사들인 낙랑군 유물을 조선 총독부 박물관에서 전시를 했는데, 그것이 그대로 광복 후에 국립중앙박물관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이해한다면 의문점은 이제 다 풀렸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그때 이제 일본이 무슨 짓을 했느냐? 자, 이렇게 한나라 유물, 낙랑군 유물 도록도 먼저 내고요. 그러면서 천구백이십 년부터 사십사 년까지 자기들이 만든 국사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한국의 역사죠. 한국의 역사책을 조선 사람들한테 가르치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이십 년부터 조선인들이 배웠던 역사, 고조선은 어디다? 한반도의 북부만이 고조선이라고 저렇게 교육을 받았습니다. 저 내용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중학교, 고등학교 국사책에 나오는 고조선의 영역이 바로 북한 지역을 표기한 것과 똑같은 것이 백 년 전에 여러분들 천구백이십 년 조선 총독부의 국정교과서인 바로 심상소학 국사, 심상소학 일본 역사, 그 내용에 있는 내용 그대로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의 여러분들 금정교과서인 금인정교과서인 중고등학교의 고조선 범위에 그대로 지금 표기돼 가지고 우리나라 학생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자, 원본을 여러분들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중국인 기자가 와서 왕이 되었다. 단군은 거짓말이기 때문에 이 책에서, 이 역사에서는 단군 신화다, 단군은 중놈들이 만든 것이다 해가 어떻습니까? 이 역사책에서는 단군 조선을 제거하고 바로 기자 이만부터가 한국의 조선사로 배웠고, 조선사는 어떻습니까? 한국의 북부만이 바로 조선이라고 조선 총독부에서 교육을 시킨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수백 년 동안 반도의 대부분은 뭐다? 반도의 대부분은 중국 땅이었다라고 교육을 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반도의 대부분, 한반도 북부뿐만 아니라 그 남부도까지도 많이 어떻습니까? 한나라의 식민지였다라고 이렇게 교육을 했고요. 그리고 한반도 남부는 뭐냐? 임나가 바로 경상도 김해에 있는 가라였는데, 가라였는데 이 임나는 먼 옛날부터 일본의 조공을 바쳤고, 조선반도의 남부에 있는 가라 등 여러 나라를 총칭하여 임나라고 부르게 되었다 해가지고 이때부터 우리나라 가야는 임나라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가야학자들이 전부 다 가야가 임나라고 주장하는 가장 근원적인 근거는 바로 요겁니다. 물론 천구백칠 년부터 일본 내부에서부터 임나는 가야라고 일본 역사책에 표기되고요. 천구백이십 년부터 본격적으로 가야가 일본서기 임나라고 교육을 하는데 그 내용이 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그대로 백 년 후에 우리나라 가야학자들이 그대로 따라 해가지고 가야가 임나라고 주장하면서 임나 일본부는 폐기되었기 때문에 폐기되었는데 임나의 지명을 경상도 전라도에 붙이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식으로 이번에 시민들과 시민들 앞에서 주장하다가 개박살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이 방송 보시는 분들, 또 이 방송을 보시는 국사학과 교수님들도 있을 겁니다. 학생들도 있을 건데요. 가야를 임나라고 가르친 것은 바로 천구백이십 년 조선 총독부의 국정교과서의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이 내용을 정확하게 인식하시고 과연 가야가 임나인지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어떻습니까? 조선사를 이제 자기들이 미리 교과서를 써놔놓고 이 교과서를 받칠 수 있는 책을, 역사책을 만들어내는 작업을 하는데 바로 천구백이십이 년 조선사 편찬위원회고요. 천구백이십오 년에 조선사 편수회를 출범시켜가지고 약 이백억 원, 백만 원을 들여가지고 이 책을 찍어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 우리나라 국사책의 가장 기본적인 틀입니다. 이제 다 이해하셨을 겁니다. 자, 왜 세키노 다다시는 북경 유리창에서 한나라 유물을 사들였을까요? 왜 그 먼 거리까지 평양에 있던, 우리나라 평양에 있던 한사군 낙랑군 유물이 왜 북경까지 가 있었을까요? 이거는 거짓말이라는 거 아시겠죠? 최근에 고고학이 설명해 주는 것이 바로 북경 주변에서 낙랑군 조선인 한현도라는 사람의 무덤이 발굴되었습니다. 바로 북경 유리창에 있는 그 지역입니다. 이 말은 뭐냐? 그 지역에 한사군이 있었기 때문에 북경 유리창에 한사군 낙랑군 유물이 거기에 골동품상에 있었던 겁니다. 평양에 있는 낙랑군 유물이 그까지 이동한 것이 아니라 그쪽 지역이 낙랑군 한사군 지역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거기서 세키노 다다시가 이 물건을 사, 조선 총독부에서 사들여 가지고 지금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고 있는 것이 바로 그 내용인데, 그래서 국립중앙박물관은 그 유물을 포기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들의 전시는 조선 총독부 박물관입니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께 오늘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낙랑군 특별전 하는 모습 사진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면 그대로 세키노 다다시가 유리창에서 산 유물, 그리고 기증받은 유물 이런 걸 가지고 평양에 낙랑군이 있다는 식으로 도표를 그려가지고 지금까지도 포기를 하지 않고 끝까지 낙랑군이 평양에 있다고 해가지고 독립, 동북공정을 인정해준 국가의 가장 중심단체 중에 하나가 바로 국립중앙박물관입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께 오늘 말씀드리고, 여기 보시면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국보로서 전시하는 낙랑군 허리띠, 최근에 낙랑군 허리띠가 아닌 걸로 밝혀졌죠. 여러분들 오른쪽 그림 보시면 평양의 낙랑군 허리띠하고 신장에서 발굴된 허리띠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뭐였냐, 저 낙랑군 허리띠는 한나라의 기술로서 만들지 못한다. 이거는 일본 학자들도 인정한 겁니다. 저건 한나라 유물이 아니라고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만이 저것을 낙랑군 한나라 유물이라고 해가지고 국보로 등재했고요. 중국은 얼씨구나 좋다 해가지고 전 세계의 한나라 유물을 전시할 때 반드시 한국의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고 있는 저 허리띠를 한나라의 대표적인 유물로 전 세계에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선비족의 벨트를 보시기 바랍니다. 모양이 대단히 흡사하죠. 자, 선비족 벨트의 버클 모습도 여러분들 참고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 때문에 어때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전에 동영상 일억을 들여가지고 한반도 북부가 한나라 땅이라고 표기했고, 그리고 위나라가 충청도까지 지배했다고, 왜? 평양의 낙랑군을 인정하면 위나라, 진나라까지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북한 땅은 결국은 중국 땅이라고 저렇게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일억을 들여가지고 유튜브를 만들어가지고 국민들에게 보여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 이제 여러분들 아마 정확하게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그러면 국사편찬위원회는 뭐냐? 많은 분들이 아, 나는 지방의 국사편찬위원회의 소속이다 라고 하면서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여러분들 국사편찬위원회가 무엇인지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것이 국사편찬위원회가 최근에 관심받게 된 이유가 바로 전라도 천년사 국정감사 때 이재훈 편찬위원장이 임나, 경상도 전라도에 임나 지명을 붙이는 것은 우리가 책임자가 아니라, 우리 책임이 아니라 국사편찬위원회가 미리 이미 주장한 것이다 해가지고 국사편찬위원회를 끌어들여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도대체 국사편찬위원회가 뭐냐라고 조사를 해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국사편찬위원회가 진짜 뭐를, 이름은 아주 거창한데 여러분들 실체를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왜 이들은 가야를 임나라고 주장했는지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우리나라 식민학계의 사학의 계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쓰다 소키치, 이에마스, 야, 세마스 야스카스, 이마니시류, 금수룡에 의해 가지고 나오는 인물이 바로 이병도하고 신석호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병도는 와세대 대학 출신이고요. 조선사 편수회를 거기에 있었고, 그 다음에 서울대 쪽에 이제 여러분들 교편을 잡기 시작했죠. 신석호 씨가 있습니다. 경성제국대를 나왔고 조선사 편수회에 몸담았고 고려대 교수가 됩니다. 그런데 국사편찬위원회는 어디하고 연결되느냐? 여러분들 서울대는 이병도 씨하고 연결됐다는 거 다 아실 건데, 국사편찬위원회는 여러분들 신석호 씨하고 연결된 단체입니다. 자, 신석호 씨의 내력을 보겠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경성제국대학 입학해가지고 이십육 년 자, 삼월 수료했고요. 이십육 년 사월 경성제국대학 사학과에 입학했습니다. 이십구 년 삼월에 졸업해가지고 조선총독부에 취직을 합니다. 조선사 편수의 촉탁을 받았고, 그 다음에 삼십 년에 수사간부로 임명되었고요. 삼십칠 년 수사관으로 승진을 합니다. 그리고 해방될 때까지 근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삼십 년에 바로 일본의 그 식민사학을 그대로 어떻습니까? 학술화시킨 단체인 청구학계의 편집위원이 되어서 약 십 년간 활동을 이병도 씨보다 더 이제 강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사 년 진단학계 발기인으로 참여를 했고, 천구백사십 년 주목해야 될 거, 기원 이천육백 년 축전 기념장을, 기념장을 수여받았습니다. 이 기원 이천육백 년은 뭐죠? 예, 제 유튜브 보신 분들 다 이해하실 겁니다. 바로 바로 신무천황, 일본의 일대 천황인 신무천황을 바로 황극, 여러분들 모셔보면요, 바로 조선 총독부의 식민사학의 핵심인 황국사관의 기원이 바로 이천육백 년입니다. 자, 이천, 기원 이천육백 년이 되는 천구백사십 년 일본으로부터 기념장을 수여받은 인물, 아주 대단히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천구백사십 년 일본 기원이 이천육백 년 기원을 잡아가지고 저때 자, 신석호 씨가 기념장을 받았습니다. 자, 이병도 씨도 못 받은 내용인데 이 양반은 받았는가 봅니다. 그 다음 광복 후에 사십육 년 일월에 자, 중국 중등국사 교원양성소, 이게 뭐냐? 이제 국사를 가르치는 선생님들은 어떻습니까? 가르치는 단체를 만들어 가지고 강사에 강사를 했고요. 삼월에 여러분들 오늘 말씀드릴 국사관을 설립해 가지고 구월에 사무국장에 취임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육 년 삼월에 고려대학교의 교수로 임용이 되고요. 사십구 년에 문교부 편수국장이 되고, 자, 여러분 참고로 보실 거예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독립유공자 상훈심의위원회 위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 이상한 이야기죠. 여러분들 바로 친일파 친일 명단에 이병도 신석호라는 양반이 아마 이름이 있을 건데, 친일파의 학계에서 역사학계의 친일파의 거두라고 이름되고 있는 이병도 신석호 씨가 천구백육십이 년 독립유공자 상훈시민위원회의 위원이 됩니다. 자, 요것이 여러분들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겠죠? 독립운동가들을 심사를 한다면 친일파가 심사하면 됩니까? 아니죠. 그런데 이런 일을 우리나라에서 벌였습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단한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수사관은 뭐냐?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신석호 등의 인사가 조선사 편수의 자료를 가지고 경복궁 집경당에 설치한 것이 바로 국사관이고요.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대통령령으로 국사편찬위원회라는 직제 개편이 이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조선사 편수의 자료를 가지고 만든 단체가 바로 국사관이었고, 바로 사십구 년에 이름을 바꾼 것이 국사편찬위원회입니다. 자, 그 위원장 홈페이지 들어가시가 보시면 국사관장으로서 신석호 씨가 이제 여러분들 사진이 나올 겁니다. 자, 저기는 이제 문교부 장관 겸직 위원장이 돼가지고 천구백사십구 년부터 이제 연역을 해놨는데요. 자, 더 내용, 깊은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간행된 국사편찬위원회의 사가 역사책이 나왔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신석호의 재임 기간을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육십오 년으로 직시했습니다. 여러분들 내용이 틀리죠? 자, 국사편찬위원회의 역사를 담은 이 책에는 신석호 씨의 재임 기간을 천구백이십구 년 조선사 편수에 근무한 시기부터 이 양반을 국사편찬위원회의 쉽게 말하면 책임자로서 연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국사편찬위원회는 어디서부터 출발한다? 조선사 편수회, 조선총독부 조선사 편수회부터 연혁을 기록을 한 겁니다. 그런데 홈페이지는 차마 홈페이지는 그 내용을 기록할 수 없어가지고 광복 후의 내용만 기록을 해놨는데 별도의 책인 국사편찬위원회 사에서는 어떻습니까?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근무한 걸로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문제됐던 것이 국사편찬위원회가 이천십구 년에 공개한 삼일운동, 자, 사상자라든지 이런 기록, 부상자 숫자가 있는데요. 자, 여기는 뭐냐면 우리 한일 관계 사료집이라든지 독립운동 지혈사, 한국 독립운동 사력이라든지 여러 데이터가 많습니다. 거기 숫자하고 여러분들 조선총독부 집계하고 조선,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집계를 여러분들 빨간 박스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국사편찬위원회에서 삼일절에 대해서, 삼일운동에 대해서 평가한 자료는 보통자료, 한일관계사료지, 독립운동 지혈사, 한국독립운동사력 관련 책은 배제하고 누구 책을 중심으로? 조선총독부의 집계를 중심으로 데이터를 발표를 했습니다. 자, 별로 안 죽었다는 거죠. 우리 저 사망자 수가 한일 관계 사료집에는 육천팔백이십일 명이 이제 사망했고, 독립운동 지혈사는 약 칠천오백 명, 한국 독립운동사력에는 육천육백 명이 죽었다고 되어 있는데 조선총독부는 오백오십삼 명이 죽었다고 집계를 해놨고요. 국사편찬위원회는 뭐다? 구백삼십사 명이 죽었다고 거의 조선총독부 집계를 따랐습니다. 부상자 수, 여러분들 부상자 수도 보시기 바랍니다. 부상자 수는 사만 명, 만 명, 만 명이라든지 이런 데이터가 다 남아있는데 여러분들 국사편찬위원회에서는 뭐다? 조선총독부도 천사백 명이라고 남겨놨는데 통계 없음 이래가지고 발표했고요. 체포자 수도 사만 명, 사만 명, 오만 명 기록이 있는데 조선총독부는 통계가 없다는 식으로 기록을 남겼고 그 기록을 그대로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따라서 그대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 데이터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국사편찬위원회가 진짜 국사를 편찬하려고 하는 위원회인지 조선총독부 조선사를 편찬하려고 하려고, 하려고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데 아시겠죠? 국정감사, 전라도 천년감사의 국정감사의 이재훈 편찬위원장이 임나 내용은 우리가 저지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쓴 게 아니라, 처음 쓰는 게 아니라 국사편찬위원회가 이미 주장한 것이라고 국정감사 때 증언했는데 결국은 뭐냐? 국사편찬위원회는 어디다? 바로 신석호의 단체이면서 조선총독부의 단체를 그대로 조선총독부의 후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제 인식을 하실 겁니다. 이제, 이제 정리가 되셨죠?
자, 그래서 최근에 뭐냐면, 자, 삼 대 독립운동가 후손인 김병기 박사가 이병도 신석호는 해방 후 어떻게 한국 사학계를 장악했는가, 저 책을, 자, 연구비를, 국가 연구비를 받아서 저 책을 발표를 했는데 교육부가 출간 금지를 시켰습니다. 하지만 한가람 연구소에서, 역사문화연구소에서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간을 강행해가지고 저 책을 내었습니다. 교육부는 저 책이 나오는 것을 막았고, 자, 한가람에서는 저 책을 출간, 서점에 출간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내용이 담겼길래 이병도 신석호 언급하는 내용을 출간을 금지시켰을까요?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병도 씨는 죽음을 앞두고 황국, 한웅, 신시 배달, 단군 사십칠 대를 인정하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한사군 위치가 지금의 한사군의 위치가 아니라는 것도 여러분들 책에 남겨놨습니다. 그 책을 제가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원본을 가지고 있는데, 하지만 신석호 씨는 세상을 떠났지만도 아직까지도 그분은 역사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자, 그대로 가는 거죠. 그대로 지금, 자, 그대로 가는 겁니다. 자, 누가 역, 유사 역사학인지 누가 식민사학인지 여러분들 오늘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국립중앙박물관 반드시 낙랑군실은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국사편찬위원회 반드시 가야사에서 임나를 빼야 됩니다. 이제 그 이유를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정확하게 아실 겁니다. 이 내용을 국민 여러분들께 많이 공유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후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자료 공유해 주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름을 남겨서 이렇게 영상을 영원히 역사에 남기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중요한 역사 사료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핸드폰으로 녹화하셔가지고 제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엘더블유와이 이일공일 다음입니다. 자, 다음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매림역사문화티비에 그 영상을 그대로 올려서 전 세계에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요. 오늘 내용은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오늘 국사편찬위원회 그리고 우리나라 최고의 박물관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왜 낙랑군과 임나를 버리지 못하고 집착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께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미련 때문이라는 거, 이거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 내용 많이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기 바랍니다.